안녕하세요. 다음 세대와 함께 성경을 지피지기 서른다섯 번째 시간으로 함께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십육 장 칠 절부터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는 하갈을 만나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람과 사래는 아들을 낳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약속을 믿고 가나안 땅에 들어온 지 십 년 정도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생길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브람과 사래는 점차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나이가 되어가고 있었죠. 점차 마음이 조급해진 사래는 결국 몸종 하갈을 통해서 어, 약속의 후손을 이라도 얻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갈을 아브라함의 첩으로 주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사래를 위하는 마음으로 하갈과 동침합니다. 사래의 인간적인 방법은 성공합니다. 그래서 몸종 하갈이 임신을 하게 되죠. 그런데 몸종 하갈이 임신을 하자 마치 자신이, 자신이 주인의 아내가 된 것처럼 사래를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래는 아브라함의 허락을 받고 하갈을 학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래의 학대를 견디다 못한 하갈은 결국 임신한 상태로 아브라함의 가정을 떠나 광야로 도망가 버렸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광야로 나간 하갈을 하나님이 만나 주시는 장면을 살펴볼 것인데요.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 한 가지를 좀 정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래가 몸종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이유는 하갈을 통해서 언약의 후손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하갈은 사래의 생각대로 임신했습니다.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셨겠지만 아브람과 사래는 혹시 그 이 아이가 언약의 후손일 수도 있다고 여기며 기대했을 겁니다. 그런데 하갈이 점차 교만해져서 사래를 무시하고 업신여기자 사래는 아이에 대한 기대감보다는 하갈에 대한 분노함이 더욱 커져서 하갈을 학대하고 말았습니다. 정말 언약의 후손일 수도 있다고 여겼다면 더 참아야 하지 않았을까요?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서 답을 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갈의 임신은 하나님의 뜻을 놓친 사래의 인간적인 생각과 방법으로 이루어진 일입니다. 따라서 사래의 계획대로 되어졌다 해도 거기에서 기쁨을 느낄 수 없습니다. 하갈의 교만이 불을 붙여 평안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러, 이렇게 사람의 방법으로 되어진 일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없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무시한 자리에서 평안이 있을 수 없다는 사실을 발견해야 합니다. 이것이 지금 아브라함과 사래의 신앙 수준이었습니다. 자, 이제 본문으로 들어갈까요? 창세기 십육 장 칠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여호와의 사자는 사래를 피해 도망가는 하갈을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만났습니다. 이 지역은 어디에 위치하냐면 이 가나안 땅 지경의 남쪽인 부엘, 브엘세바에서 이제 이집트로 가는 길목에 위치한 곳입니다. 하갈이 자기 고향 애굽으로 가는 길이었음을 짐작해야 합니다. 사실 하갈은 애굽에서도 종이었기 때문에 애굽으로 간다 한들 무슨 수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하갈은 무작정 애굽 쪽을 향해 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창세기 십육 장 팔 절과 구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주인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갈에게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라고 질문합니다. 하갈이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몰라서 물은 것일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하갈을 부를 때 사래의 여종이라고 정확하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하갈의 신분과 위치를 확인시켜 주면서 하갈이 있어야 할 곳이 어디인지 각인시켜 주기 위한 것입니다. 하갈은 아브라함의 아이를 가졌다고 해도 첩이었기 때문에 여전히 그의 신분은 종입니다. 또한 하갈은 애굽 사람이었지만 아브라함의 가정에 속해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녀도 하나님의 복이 거하는 장막의 일원입니다.
이런 하갈이 지금 우상의 땅 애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는 하갈에게 다시 하나님의 복이 거하는 곳인 아브라함의 장막, 즉 사래의 종으로 다시 돌아가서 사래에게 복종하라고 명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말은 아브라함의 장막에 있는 것이 좋으니 가라는 말은 아닙니다. 은혜의 약속을 하갈도 기다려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더 이상 하갈은 저주받은 여인이 아닙니다. 놀랍게도 하갈은 성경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이름을 불러준 최초의 여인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태어날 아이에 대한 신탁을 받은 최초의 여인이기도 합니다. 여호와의 사자라고 표현하니까 조금 감동이 적을 수도 있을 텐데요. 본문에서 사용된 여호와의 사자라는 표현은 우리가 보통 말하는 천사를 의미하는 표현이 아닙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몸으로 어떤 사람에게 자신을 보이기 위해 내려온 현현의 모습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지금 하갈은 바로 이런 복을 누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복을 직접 계시받은 최초의 여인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하갈을 저주받은 여인으로 대우하지 않으셨습니다. 똑같이 하나님 안에서 구원받아야 하는 생명으로 그 하갈을 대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장면입니까? 창세기 십육 장 십 절과 십일 절을 보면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여호와의 사자는 아브라함에게 해주었던 자손 번성의 복을 그대로 하갈에게도 해주었습니다. 여기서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이스마엘을 복의 대상에서 제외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친히 하갈에게 아들의 이름을 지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라는 의미입니다. 하갈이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 기도했다고 보기는 조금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갈의 삶도 주목하여 보고 계셨다는 의미는 됩니다.
하갈은 하나님께서 이름을 통해 큰 위로를 하고 계심을 느꼈을 겁니다. 그리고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정말 광야의 막막한 순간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언약은 하갈을 소망의 사람으로 바꾸어 놓았을 거예요. 다시 돌아가서 사래의 학대를 받는다 할지라도 이제는 기꺼이 견뎌낼 용기가 생겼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갈이 이런 언약을 받았다 할지라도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여 인간의 방법으로 태어난 육신의 아들이지 하나님께서 작정하셨던 언약의 아들은 아닙니다. 이스마엘과 앞으로 사래의 몸을 통해 태어날 이삭의 차이는 바로 이겁니다. 둘 다 아브라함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어, 복을 누리는 공동체의 일원이지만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언약으로 주신 아들이 아니었고 이삭은 하나님의 언약으로 주신 아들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자신이 작정한 아들을 주기 위해 아브라함을 놓지 않고 언약의 성취를 위해 신실하게 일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과 사래는 인간적인 계산과 조바심으로 인해 이처럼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 가지를 하더라도 하나님의 작정하심 가운데서 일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많은 일이 하나님의 뜻을 보지 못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분별력을 갖기 위해 우리는 부단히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바르게 알아가야 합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변함없이 바라보고 순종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십육 장 십이 절을 보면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하갈에게 허락하신 자손 번성의 복이 그 아들에게 성취되기는 하지만 하갈이 아브라함의 가족을 멸시한 대가도 분명하게 감당해야 하는 미래의 말씀도 말해 주었습니다.
이스마엘이 들나귀 같다는 것은 이스마엘을 누구도 길들일 수 없을 정도로 야생의 기질을 가지고 태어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아마도 종이었던 하갈은 이스마엘이 강한 사람이 될 것이라는 이 의미가 좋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뒤에 이어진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라는 말씀은 훗날 이삭의 후손들이 이스마엘의 후손들과 대적하는 관계에 놓이게 될 것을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스마엘의 후손들을 지금의 아랍 지역 사람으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 하갈은 여기까지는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창세기 십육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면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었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갈은 여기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이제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하갈의 이런 마음은 하나님을 만난 곳의 이름을 브엘라해로이라고 부르는 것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이름의 의미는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는 의미입니다. 하갈은 이런 신앙 고백을 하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사래에게로 돌아가서 복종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보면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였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갈은 아들을 낳았고 아브라함은 아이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하였습니다. 아마도 하갈이 돌아와서 아브라함과 사래에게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 들었던 이야기를 다 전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재밌는 것은 성경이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팔십육 세였다는 것을 굳이 드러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이때를 잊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이스마엘을 인간적인 방법으로 얻었죠. 그러나 이것은 언약적인 측면에서는 실패한 사건입니다. 아브라함은 이때를 기억하여 하나님께서 더디 아들을 주시더라도 인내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아들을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뜻을, 뜻이 벗어난 곳에서 일어나는 모든 인간적인 노력이 얼마나 무의미하고 가치 없는 일인가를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종교적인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이 없는 곳으로 달려가 무엇인가 업적을 남기려고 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절대 우리의 열심이 하나님의 작정보다 앞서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